자, 천일문 기본 버전 삼 점 영 문법 수업 예비고 일 수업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챕터 오 동사의 시제에 대해서 얘기를 할 건데요. 자, 이게 지금 어느 부분까지 오게 됐냐면 한번 볼게요. 주어, 동사, 목적어, 보어에서 챕터 일에서는 문장의 어떤 형식에 대해서 얘기했었습니다. 주어, 동사, 뭐 일 형식, 이 형식, 삼 형식, 사 형식, 오 형식까지. 그 다음 두 번째는 뭐 했었을까, 이제? 주어. 세 번째는 목적어.
음,
그 다음 네 번째가 보어. 다 했었죠?
음.
그래서 이제 남은 거 이제 뭐가 남았다?
동사,
동사가 남았습니다. 자, 근데 당연히 배웠던 주어 자리도 되게 중요했고 목적어 자리도 중요했고 보어 자리가 되게 중요했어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세 가지가 다 똑같았던 이유는 뭐냐면 공통적으로 이 세 개는 뭐가 들어간다고 했었지, 선생님이?
명사,
그렇지. 자, 명사는 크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명사
절,
구와, 그렇지. 또 명사 절이 있었죠.
자,
그래서 이 두 가지를 제대로 구분을 해놓으면 이 주어 자리에 들어가고 목적어 자리에도 들어가고 보어 자리에 들어갔다. 그리고 이 오형식에서의 보어는, 목적격 보어는 뭐에 따라 움직인다 그랬지? 동사에 따라 움직인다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영어 문장을 딱 보고 선생님이 항상 뭐부터 찾으라고 그러죠?
동사,
그렇지. 동사부터 찾으라고 했어요. 그러면 이제 뭐, 뭐가 어떤 단어가 동사냐를 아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다음으로 조금 확장시켜야 될 게 이제 뭐냐? 동사의 시제라는 겁니다.
음,
시제라는 거는 크게 세 가지가 있잖아요. 뭐가 있어요?
현재, 미래, 과거.
그렇지. 현재, 미래, 과거 이렇게 있어요. 그죠? 자, 그러면 이제 요 고등부 수업 정도가 되면 중학교 때랑 조금 다르게 조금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야 되는 게, 뭐 물론 우리 뭐 배우긴 했는데, 아이고, 현재와 과거와 미래 이 세 가지를 구분해서 일단 이 세 시점을 기점으로 해서 과거 어떤 시점부터 지금까지 해오는 뭐가 있을까요? 현재 완료. 그다음 과거 더 이전에 하는 일을 뭐? 과거 완료. 그러면서 여기서는 또 현재 진행형이라는 게 있고 과거 진행형이라는 게 있고 또 뭐도 있고요.
신행,
수동태도 있고 현재 수동태도 있고 과거 수동태도 있고요.
음,
현재 완료 수동태도 있고요. 과거 완료 수동태라는 것도 있고요. 현재 완료 진행형이라는 것도 있고 현, 과거 완료 진행형이라는 것도 있어요.
음, 많아져.
시제가 점점 어떻게 돼요? 많아지죠.
근데 그거는 그러니까 해석상의 어떤 시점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거지, 앞으로 우리가 큰 어떤 reading을 할 때나 그럴 때는 굳이 그게 크게 중요하지는 않고 이제 여기서부터 이까지가 동사야.
음,
여기서부터 이까지가 동사고 얘가 이렇기 때문에 아, 이게 의문문이니까 요거 때문에 그렇게 되겠네. 부정문이니까 이렇게 해석이 되겠네. 그 정도까지만 알아두면 됩니다.
음,
그러니까 여기서부터 이까지가 동사를 지칭하는 거구나 정도만 알면 돼요. 알겠죠? 자, 그랬었을 때 첫 번째 볼게요. 오 다시 일에 현재 시제와 미래 표현. 오 다시 이는 have pp, have been, ing.
네.
그다음 오 다시 삼은 had pp, will have pp. 그다음에 부정사, 동명사의 완료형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별로 어렵진 않을 겁니다. 자, 그러면 우리 육십구 쪽에 있는 단어는 아까 한번 더 살펴봤고요. 오 다시 일에요. 현재 시제와 미래 표현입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별로 크게 할 말은 없어요. 이미 예전에 중학교 때 기본적으로 다 했기 때문에. 자, 한번 줄 그어 봅시다. 현재 시제는요, 줄 그어 볼게요. 현재 상태, 습관이나 행- 반복적인 행동, 그리고 일반적인 사실, 진리 등은 무조건 무슨 시제를 쓴다? 현재 시제.
현재 시제.
네, 그리고 또 현재 시제는 어떨 때 쓰냐면 이제 곧 내가 뭐 할 거거든. 가까운 미래. 이제 그리고 그게 확정된 거야. 내가 그렇게 할 거야. 한 이 분이나 십 분 뒤에 할 거면 굳이 미래형을 안 쓰고도 현재형을 쓰고 대신에 뭐 그냥 간단하게 뭐 좀 뭐, 뭐, 뭐지? 뭐 after one minute, 일 분 뒤에 할 거야. 뭐 이런 식으로 할 때도 그냥 그대로 현재 시제를 쓰고요. 그 다음에 부사절 같은 거는 시간 조건 부사절이라는 건, 부사절이라는 건 어떻게 얘기했지? 앞에 if나 뭐 when이나 뭐 after이나 before나 그런 접속사를 끌고 오는 절을 부사절이라고 했잖아요. 그런 부분에 뭘 써, 쓰, 그런 부분에 부사절을 써서 미래를 대신하는 경우도 있고. 자, 우리가 중학교 때 미래 표현은요, 조동사 뭘 써서요? will을 써서 미래형을 썼고, 그다음 will 대신에 쓸 수 있는 게 우리 뭐가 있었어요?
음,
Be going to. 그 다음에 좀 더 진행형 be going 이라고도 쓰기도 했습니다. 그 다음 한 가지 더 be about 줄 꺼놓고 이거 아까 무슨 뜻이었죠?
음, 가, 뭐뭐 하려고 하다.
음. 막 뭐뭐 하려는 참이다. 나 지금 막 나가려던 참인데 I'm about to go out 이렇게도 쓰고요. 그 다음에 be 써주고 바로 뒤에 to 부정사 이런 것도 있어요.
음,
알겠죠? 자, 그러면 이백사십일 번 한번 보겠습니다. He goes hiking every Saturday 라고 했거든요. 자, 동사 뭡니까?
고,
Goes입니다. 그는 갑니다. 어디 가죠? 등산 가요. Every Saturday. 매주 토요일마다. 그럼 습관이잖아요. 갔었고 가고 있고 갈 거다라고 다 쓰는 게 아니고 그냥 뭐 씁니까? 현재 시제 쓰는 겁니다.
음,
그 다음 이백사십이 번 Will you wait here? 끊고 until I come back 이라고 얘기해주면 됩니다. 되게 단순한 문장인 것 같은데 달라요. 왜냐면 until I come back 줄 쫙 긋고요.
시간 부사절입니다. 부사절. 자, 그러면 문장의 차이점이 있을 건데 혹시 이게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아실라나?
음?
이 부분에 이백사십이 번에 Will you wait here until I come back? 에서 문장의 차이점이 뭘까요?
음.
문장이 두 개가 있어요. 그쵸? 두 개의 문장을 쓰려고 하면 두 개의 시제가 같아야 돼요.
아, 시제가.
달라요. 그쵸? 여기 앞에는 주절인데 무슨 시제 썼어요? Will, 미래 시제 썼단 말이에요. 근데 until I come back 이라고 얘기하면 여기도 원래 until I will come back, 내가 올 때까지 너 여기서 기다릴래? 라고 써야 되는데 여기는 무슨 시제를 썼다는 거지?
음,
현재 시제를 썼다는 거죠.
현재.
왜냐면 시간 부사절에 미래 시제를 쓰지 않고 미래 시제는 곧 현재 시제로도 나타냅니다.
음,
will을 쓴 게 오히려 틀린 문장이 되는 거예요. 요거 아마 나올 겁니다. 시험 문제. 자, 그 다음 이백사십삼 번요. Respect yourself and others will respect you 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이건 한 시제긴 한데 그러니까 시간상 흐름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우선 뭐부터 해란 말이고 너부터 존중해.
좀,
그러면 다른 사람들이 널 존중할 거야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이거는 시제가 달라도 시간의 흐름상 이렇게 된다라고 얘기하기 때문에 이렇게 문장을 써도 맞습니다.
그럼 위에 문장은 틀린 거예요?
아니요, 위에 문장은 틀린 게 아니고 얘기했지만 이게 무슨 부사절이라고 했어? 시간 부사절이라고 했잖아요.
네.
시간 부사절은요, 미래 시제를 쓰지 않고 미래를 나타내는 거 우리 무슨 시제로 쓴단 말이고 현재 시제로 쓴다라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음,
오히려 여기서는 will을 붙이는 게 틀려요.
음,
알겠죠? 자, 그러면 이백사십사 번부터 이백오십삼 번까지 빨리 동사 해주시고 모르는 단어 없었잖아. 아까 앞에서 다 했었잖아요.
네.
해석도 좀 간단하게 빨랑빨랑 써줘 봅시다.
써요?
네, 쓰세요. 자, 다 했죠. 이백사십사 번 한번 볼게요. 동사 뭡니까?
어, 사운드?
Travels가 동사입니다. 끝이에요. 이런 식이에요. 문장 여기서 끝나요. 소리는 이동합니다. 끊고 at a speed of around three hundred forty meters. 끊고 per second. 끊고 in air. 어, in air. 전부 다 뒤에 뭐예요? 전명구, 전명구, 전명구예요. 자, 그러면 아까 at a speed of가 뭔데? 뭐뭐의 속도죠.
네.
Around는 대략.
음,
대략 삼백사십 미터의 속도로 언제? Per second 일 초마다. 어디에서?
이메일.
어, in air. 공기 중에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동사는 travels. 끝. 그러니까 일반적인 사실이잖아요. 그래서 현재 시제, 진리.
음,
이백사십오 번 The new subway line opens next month입니다. 동사는요?
Opened.
그렇지. 자, 새로운 지하철 노선이 열립니다. 다음 달에. 자, 근데 뭔가 이상하지 않니? 다음 달이라고 얘기하면 next라고 얘기를 하면 우리 시제를 뭐로 써야 될 것 같은데요.
미래.
근데 가까운 미래라서 그냥 현재형 쓴 거예요.
아,
음. 자, 이백사십육 번 갑니다. When you do common things, 끊고 in an uncommon way, you will get the attention of the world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문장 총 몇 개입니까?
두 개.
그렇죠. 이 문장 여기서 끊어줘야 되겠죠? way 뒤에서.
네.
그럼 여기서는 when으로 시작되는 이 문장이 어떻게 되죠? 시간 부사절이에요.
음,
주절에 그러면 동사가 어떻게 돼요? will get이에요. 이거 뭐? 미래예요. 근데 선생님 얘기했죠. 주절에 미래 시제를 쓰게 되면 시간 부사절은 현재 시제 쓴다는 거.
음.
그래서 여기는 will do가